안녕하세요. 이제까지 저랑 많은 운동 동작들을 배워보셨는데 호흡을 어떻게 하는지 좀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복식호흡 하는 방법을 제대로 배워보실 거고, 복식호흡은 내 몸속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배출시키고 몸속 산소량과 폐활량을 증가시켜서 건강한 폐를 만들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가래 배출도 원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운동에 적용을 해가면서 호흡을 해보고 그리고 명상하는 시간까지 한번 가져볼게요. 자, 먼저 편안하게 앉아서 만나 주실 건데 내 배에다가 손을 얹어 주실 거예요. 먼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제 배를 한번 보시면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숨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배가 빵빵하게 풍선처럼 부풀어 오른다는 생각을 하실 거고요. 그리고 숨을 3초 정도 머금고 다시 후 내뱉으면서 배가 납작해서 풍선이 빠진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복식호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숨을 들이마실 때 풍선이 빵빵, 그리고 숨을 내뱉을 때 풍선이 홀쭉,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제 배를 한번 보면서 호흡을 제가 하는 거를 확인해 볼 거예요. 자, 제 배를 집중해 주실게요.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풍선이 빵빵해요. 숨 3초 머금고 다시 내뱉으면서 풍선이 홀쭉해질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하는 호흡법을 배워보셨는데 처음에는 이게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도대체 배가 어떻게 빵빵해지고 다시 홀쭉해지지? 하는 생각이 드실 건데, 그래도 천천히 내 호흡에 집중을 해가면서 차근차근 하다 보면은 아, 이게 배가 부풀어 났구나, 이제 홀쭉해졌구나, 이걸 점점 알게 되실 거니까 내 배에다가 손을 얹혀놓고 우리 5번만 같이 해볼게요. 자, 같이 가요. 자, 내 배 위에다가 손을 얹어내시면서 내 배가 크게 부푼다, 쪼그라든다 같이 해봐요. 자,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숨 3초 머금고 내뱉으면서 내 아랫배까지 후 하고 홀쭉해진다는 느낌으로 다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크게 들이마셔도 괜찮아요. 코로 처음에 하는 게 어려우면 숨 3초 머금었다가 다시 입으로 후 하고 내뱉으면서 내 배가 날씬해서 아랫배까지 쭉 풍선이 홀쭉해져요. 자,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3초 머금고 두 번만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배가 빵빵하게 풍선처럼 늘어났어요. 머금었다가 후 내뱉으면서 내 아랫배까지 홀쭉해지면서 나쁜 이산화탄소를 다 내뱉었어요. 마지막 한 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하고 배가 홀쭉해졌어요. 자, 이렇게 호흡법을 한번 배워보셨는데 운동에다가 이 호흡법을 적용해서 간단하게 한번 운동을 해볼 거예요. 자, 딱 두 동작만 하실 거고요. 우리 이 상태 그대로 손을 뒤에서 깍지를 껴서 팔꿈치를 활짝 열어보실게요. 자, 여기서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가슴을 쭉 늘린다고 생각할 거예요. 내뱉는 호흡에 내 근육을 쭉 더 늘리면은 더 많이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연습한다고 생각을 해보실 거예요. 자, 여기서 같이 숨을 크게 들이마셔 볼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하고 내뱉으면서 내 가슴을 쭉 하고 늘려요. 다시 후 하면서 내 앞 근육을 쭉 늘린다는 느낌. 우리 세 번만 더 해볼게요. 자, 후 내뱉는 호흡에 내 가슴을 쭉 내민다는 느낌이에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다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배가 빵빵해요. 숨 들이마시고 자, 다시 한 번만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가슴을 더 늘리고 마지막 한 번 숨 크게 들이마시고 하고 천천히 가지고 오셨어요. 자, 이제 저희 명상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실 건데 내 배에다가 손을 얹어놓고 자신의 호흡을 느껴가면서 명상을 해보실 거고 눈을 살며시 감고 그리고 내 호흡에 집중을 해가면서 같이 한번 세 번만 연습해보고 그 상태를 유지한다는 마음으로 명상을 계속 이어나가 볼 거예요. 자, 같이 가볼 거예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배가 빵빵해지고 호흡을 3번 머금고 내뱉으면서 배가 납작해지고 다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풍선이 부풀어 올라요. 3초 머금었다가 내뱉으면서 배가 납작해지고 자, 이 상태로 눈을 감으면서 명상을 한번 시작을 한다는 느낌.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배가 빵빵하게 3초 머금었다가 내뱉으면서 배가 납작해지고 자, 숨을 다시 똑같이 걸어주시면서 저희 명상하는 시간으로 만나볼게요. 살며시 눈을 감습니다. 다리는 내가 가장 편한 자세로 해줍니다. 눈썹 사이 긴장을 풀고 입가에 살며시 미소를 지어 보이면서 얼굴 근육을 편안하게 만들어 봅니다. 이제 내 모든 의식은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고요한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내가 어떻게 호흡하고 있는지 관찰해 보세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공기가 코를 통해 내 폐로 그리고 나의 온몸에 전해지며 깨끗하고 맑은 에너지가 가득 넘쳐 흐릅니다. 좋아하는 장소, 사람, 노래 등을 상상하셔도 좋고 바깥에 불어오는 산뜻한 바람, 향긋한 나무 냄새, 기분 좋은 새 소리 같은 자연을 상상하셔도 좋습니다. 코로 다시 숨을 길게 내쉴 때 내 몸 안에 있던 부정적인 에너지와 스트레스, 아픔들은 모두 밖으로 나갑니다. 혹시 오늘 나의 마음이 다치지는 않았는지 멀리서 나의 마음을 관찰해 봅니다. 속상하고 아픈 내 마음을 가만히 바라보다가 토닥토닥 두드려주고 어루만져 봅니다. 들이마시는 숨, 내쉬는 숨 모두 의식하며 호흡을 이어갑니다.
창밖에 노란 햇살, 파란 구름, 시원한 바람, 향기로운 나무, 촉촉한 땅에서 나오는 자연의 모든 긍정적인 에너지가 지금 호흡을 통해 나에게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코를 통해 폐로, 그리고 나의 세포 하나하나에 활기와 편안함이 전해집니다. 나의 몸은 지금 행복감과 만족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상상하면서 숨을 크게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길게 내뱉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내 몸 안에 있던 부정적인 에너지가 호흡을 통해 저 밖으로 멀리 날아간다고 느껴봅니다. 어두운 감정들, 부정적인 에너지는 내 호흡을 통해 몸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다시 숨을 들이마시며 긍정의 에너지를 가득 담아봅니다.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여러분 모두는 반짝반짝 빛나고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남은 하루 편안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